국민의 힘을 믿습니다. 국민의힘 당이 아니고 역사를 믿습니다, 여러분. 이재명을 죽인다고 해서 그 무능함과 불공정함이 감춰지지 않습니다, 여러분. 가장 불공정하고 가장 몰상식한 정권이 바로 윤석열 정권입니다, 여러분. 새집 전쟁하는 제 처갓집은 투기한 일도 없는데 지금 계좌 추적 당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제 아내는 두 번 검찰, 경찰 소환 다 조사받고 세 번째 또 수사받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이만 육천 원 밥값을 누가 냈냐? 이런 조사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